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성령의 은사는 특별한 은사를 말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우리의 일상을 변화시키는 일상의 은사가 됩니다. 신앙에 있어 특별한 은사는 오직 하나, 곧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은사가 됩니다. 그러므로 특별한 은사는 오직 예수님 한 분으로서 그분을 믿고 구원받게 되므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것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울에게 사무엘이 하는 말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는 것, 그리고 그의 일상에 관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을 물론 기뻐하십니다. 그것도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또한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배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배로 인한 그의 삶이 바뀌어 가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만일 예배하면서 그의 일상이 바뀌지 않는다면, 예배하는 것과 그의 삶이 다르다면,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그의 일상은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자신의 삶에 불과하고, 만일 그것을 지속시키고 있다면 그것은 곧 이방신에게 제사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강도를 만나 거반 죽게 된 이에게 예수님은 과연 누가 선한 이웃이 되겠는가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 성경에는 제사장과 레위인이 예루살렘 곧 오늘날 교회를 다녀오는 길이었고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강도를 만나 거반 죽게 된 사람을 도운 사람은 일상적인 삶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사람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으로 인하여 변하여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며 또한 우리가 소망해야 하는 삶입니다. 주님 안에 오늘도 새롭게 되는 귀한 이 하루, 우리의 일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크신 주의 사랑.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